Remember to. 뭐뭐 할 걸 기억하는 거야. 아, 니네 예전에 너 바지에 똥 쌌던 거 기억나냐? 이건 똥 쌌던 거, 옛날에 했던 걸 기억하는 거죠. 이건 뭐야?
아니요.
Remember ing라고. 기억나?
아니요.
뭘 안나 이 새끼야. 니 바지 맨날 똥 쌌지 뭐. 이거 한 살 때부터 이게 생각했냐? 비대지 하겠냐? 근데 remember to는 뭐냐면, 아, 맞다. 아, 맞다. 아, 맞다. 아, 나 숙제해야 되지? 뭐 뭐 할 걸 기억하는 거죠? 써라. 의미가 다르다. <clears throat> 숙제 드릴게요. 자, 이거 적어. 야, 근데 니네 몇 초까지 풀려 있어 지금?
백칠십이 조까지.
어? 안 들려.
백칠십구 쪽.
채점 어디까지 했어? 아니, 야, 백 어디?
백칠
칠십 아니야, 미친놈.
백칠십구 쪽.
구 점에 풀려 있어?
백칠십구 쪽까지.
네.
채점은?
안 돼.
그러니까 어디가 안 돼 있어?
백칠십칠부터 안 돼.
아, 칠부터 안 돼 있어? 이건 다음 시간에 하고, 그럼 이렇게 합시다. 거기 백칠십, 백팔십칠 쪽부터 백구십까지 풀고 해서 독서노트 세 번. Listening 알려주셨냐?
냈는데.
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야, 잠깐만 잠깐만 집중. 야, 요거 하고 저것 좀 하- 해라. 이거 월말평가 때 진짜 많이 나온다. 이거 두 개만 외우면 돼, 두 개만. 알았죠? 그 다음에 잠깐만 하나만 더. 백구십육 쪽 있죠? 백구십육 쪽 풀기. 그래, 풀기만 풀기. 풀기만 하고 얘는 해석하고. 알았죠? 됐죠? 오케이. 너는 이거 가져갈 생각하지 마. 알았어?
오늘 통과하면 주시.